자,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킬 때 주어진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의 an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럼 이게 지금 4n-1보다 크다. n 플러스 1에 an 그리고 4n 플러스 5인데요. 양변을 n 플러스 1로 나눠볼게요. 그럼 n 플러스 1분의 4n 마이너스 1이고 an이고 n 플러스 1분의 4n 플러스 5입니다. N이 자연수니까 n 플러스 1은 당연히 양수다. 그죠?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뀔 거야. 그럼 여기다 이제 내가 각각 극한을 취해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 플러스 1분의 4n 마이너스 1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이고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 플러스 1분의 4n 플러스 5인데 극한을 취할 때 부등식에 뭐가 붙어야 된다? 등호가 붙어야 된다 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고 4가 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의 an의 값은 4보다 크거나 같고 또 얘도 4가 되잖아요. 그 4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얘는 당연히 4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죠. 되겠습니까? 요게 바로 샌드위치 정리였습니다. 기억나나요? 정답은 4다.